과연 유리가 강아지를 알아볼 수 있을까?
유리 안아! 안아!
강아지 알아볼 수 있을까?
나 앉아보기만 하면 돼. 크림이.
<laughs> 크림이 진짜 많이 컸거든요.
하유라.
크림이 진짜 많이 컸어요. 성공?
하유 크림이, 크림이.
헉, 봐봐.
하요!
아, 하이요, 하이요.
하요! 오빠 강아지.
자, 달리기 시작.
달리기!
슈! 시작한다!
우리 뛰자!
크림이 뛰어! 크림이 뛰어! <laughs> 크림이 뛴다! 크림이 뛴다! 누가? 크림이 뛴다! 크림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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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얼마큼 누가, <laughs> 크림이가, 가자! 누가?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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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자! 누가 있나? 숨어있나? 야, 야, 너 여기 있으면 어떡해! 크림이! 크림아! 아이야! 크림아!
아니, 다.
유리 운동하기 딱 좋은데? 크림이, 어디 가나? 유리야, 그거 놓으면 안 돼. 진짜야. 크림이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자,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오!
오, 한 칸.
점프해!
우와!
크림이 점프해! 일로.
유리야, 강아지 갖고 데리고 다니니까 어때? 좋아? 좋아? 하율이는 지금 멀리 있는데? 좋아? <laughs> 크림이한테 매달려가는 유리. 크림이한테 매달려가고 있어요. 크림이한테 매달려가고 있어요. <laughs> 앉아서.
달릴게요.
아니요, 크림이 여기까지 지금 직진하는지 보려고 했는데.
엄마 일로.
<laughs> 일로 와!
우리 뛰어갈 것 같은데? 뛰어!
크림이가 여기까지 오는 게 지금 성공했지요.
크림이가 이제 크림이 없나 봐요.
정지선까지 올 수 있을지. 무단횡단하고 있어요. 중앙선 침범했어요, 지금. <laughs> 중앙선 침범했어요. 준비, 시작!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승부 못 뛰겠어. 자, 여기 이제 반칙.
안 돼!
어휴, 크림이 놓칠 뻔했어.
크림이 놓치면 안 돼요.
놓치면 진짜 안 돼요.
크림이
반려견은 놓치면 안 돼요. 알았죠? 자, 아직까지 결승전까지 못 왔어, 아무도. <laughs> 자, 유리도 그럼 다음에 채원 언니랑 크림이랑 또 만나요. 오늘 잘 돌봐줘야 돼. 유리가. 알았지? 자, 그럼 다음에 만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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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